안녕하세요. 79커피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커피 추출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커피 dosing 양에 대한 부분을 좀 알아봤습니다. Dosing 양이라는 것은 portafilter에 분쇄 커피를 얼마나 담느냐, 이것이 이제 dosing 양에 대한 부분인데요. 오늘은 그 dosing 양만큼 중요한 커피 원두 분쇄도에 대한 부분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분쇄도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다시피 커피 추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같은 용량의 분쇄 커피를 dosing했다 하더라도 커피 분쇄도가 굵고 가늘음에 따라서 물이 내려올 때 받는 저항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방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의 덩치를 비교해 가면서 우리가 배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커피의 분쇄도가 굵은 상태로 portafilter에 똑같은 양이 담겨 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가는 분쇄도의 커피가 똑같은 양으로 담겨 있는 것보다 물이 내려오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지게 됩니다. 그만큼 추출이 빨라지는 거죠. 그리고 분쇄 커피가 가늘면 가늘수록 물이 받는 저항이 커지기 때문에 커피가 추출되는 시간이 느려지게 됩니다. 그만큼 추출이 느리게 되는 거죠. 이렇듯이 커피 분쇄도에 따라서 저항을 받는 부분들이 달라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에스프레소 커피가 추출되는 시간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자, 사장님들, 그렇다면 우리가 현장에서 이제 커피 분쇄도를 조정할 때 보통 어떻게 하십니까? 그렇죠. 그라인더의 hopper 바로 밑에 보면 대부분 다 분쇄도를 조정할 수 있는 분쇄 조절판, 분쇄 조절 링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거를 기준점에 오도록 가늘게 하고 굵게 하죠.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그라인더들이 숫자가 새겨져 있는데 그 숫자가 기준점에 큰 게 올수록 분쇄도가 굵어집니다. 그리고 작은 게 올수록 분쇄도가 가늘어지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아침에 출근하거나 또 점심 먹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분쇄도를 조정할 때 숫자를 크게 혹은 작게 해서 분쇄도를 굵게 가늘게 함으로 추출 속도를, 추출 시간을 조정해서 우리가 레시피를 잡고 맛을 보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분쇄도를 조정합니다. 그런데 이 분쇄도를 조정하는 데 있어서 우리 사장님들 분쇄도를 조정할 때 내가 아침에 출근을 해서 이제 분쇄도를 잡아볼 거라고 그라인딩을 하고 레시피대로 저울에 재서 portafilter를 장착해서 추출을 했어요. 그런데 추출을 하는 순간, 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콸콸콸콸콸 쏟아져 나온다. 그러면 보통 어떻게 하십니까? 그렇죠. 당연히 분쇄도를 조금 더 가늘게 숫자가 작은 게 기준점에 오도록 돌려서 이제 분쇄도를 다시 잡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혹시 분쇄도를 조정한다고 링을 돌리고 난 다음에 바로 또 저울에다가 18g이면 18g, 20g이면 20g을 담아서 바로 추출을 하시나요? 네. 그렇게 하면 이제 멘붕이 오기 시작하는 거죠. 실제로 분쇄도를 조정한다고 분쇄 조절 링을 돌리고 나면 우리가 꼭 해줘야 되는 행위가 있습니다. 바로 두 번 정도를 버려줘야 되는 거죠. 그라인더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버려주는 행위를 해야 되는데 그걸 왜 해야 되는지는 그라인더 구조를 조금 보면 확실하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라인더 구조가 어떻게 생겼길래 분쇄도를 조정하고 나면 어느 정도의 양을 갈아서 버려야 되는지를, 그 행위를 해야 되는지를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한번 그 개념에 대한 부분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보고 오시죠. 네, 분쇄도 조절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분쇄 조절판, 분쇄 조절 링을 변경했을 때 실질적으로 분쇄도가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그라인더 구조적으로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안에 우리가 과연 분쇄도를 조정했을 때 한 번에 완벽하게 분쇄도가 바뀌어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그 구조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안에 남아있는 커피 원두를 다 비워내도록 하겠습니다. 볼게요. 자, 이제 더 이상 갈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시죠? 이제 그러면 호퍼에 남아있는 거나 그라인더 날과 호퍼 사이에 있는 남아있는 원두들도 다 갈아낸 겁니다.
이제 공회전하는 소리만 들리시죠? 자, 그러면 과연 정말로 우리가 이제 분쇄 원두를 다 갈아냈는지 남아있지는 않는지 이 그라인더 위에 상판을 풀어 가지고 한번 구조적으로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를 한번 볼 건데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방금 보셨다시피 안에 들어있는 원두는 다 갈아냈습니다. 지금 들리시는 것처럼 이제 그냥 공회전하는 소리만 들리시거든요. 그런데 과연 안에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길래 원두가 남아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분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원을 끄고 자, 호퍼를 드러내고요. 위에 상판, 그라인더 조절, 분쇄 조절판을 풀어보면 안에 구조가 보이거든요. 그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풀었습니다. 지금 요 안에 들어있는 이 부분, 바로 이 부분이 날과 날 사이에 공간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쪽으로 이제 원두가 들어가게 되고, 그 원두가 들어가서 이 날 사이에 들어가게 되고, 원두가 갈려서 토출구로 나오는 방식인데요. 이게 플랫버죠 방식인데, 요 그라인더 날과 날 사이 옆에 있는 이 공간 보이시죠? 요 공간이 바로 그라인더 챔버라고 합니다. 그라인더 챔버라고 하는데요. 이 그라인더 챔버 사이에 원두가 실제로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는 걸 보여드리면, 네, 보이시나요? 원두가 지금 이 공간과 공간 사이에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은 그래도 좀 많이 나가 있는 상태인데 어떨 때는 보면 정말 많이 남아 있거든요. 이렇게 공간과 공간 사이에 그라인더 챔버라고 부르는 이 공간에 갈려진 원두가 많이 남아 있는 상태로 안에 있는 호퍼는 다 비워져 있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 사장님들께서 분쇄 조절 링을 돌리셔 가지고 분쇄도를 바꾸시겠다라고 가늘게 혹은 굵게 해서 분쇄도를 조정을 하시고 그라인딩을 하십니다. 하시면 바로 내가 원하는 정도의 분쇄된 원두가 나오게 되는 걸까요?
아니죠. 예, 아닌 겁니다. 왜냐하면 이 분쇄도를 조정하고 난 다음에 갈려서 나오는 원두는 아까 방금 보셨던 그라인더 챔버 안에 남아있던 기존 분쇄도의 원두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빼내게 되면 그때부터는 내가 조절한 분쇄도의 원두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다른 유튜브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바리스타 학원에서 분쇄도를 조정하고 나면 두 번 정도 그라인딩을 해서 버리십시오 라고 배우시죠. 그 이유가 바로 이 그라인더 챔버 안에 남아있는 분쇄도를 바꾸기 전 원두를 버려주기 위해서 버리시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거를 버리시지 않고 분쇄도를 조정하셔가지고 나는 바꿨다라고 생각을 하고 분쇄 원두를 받아서 추출을 하시게 되면 콸콸 나오던 게 계속 콸콸 나오게 되고, 그러면 또 당황하시게 돼서 더 분쇄도를 가늘게 돌리게 되고, 또 받아서 추출을 하게 되면 너무 또 에스프레소가 늦게 나오게 돼요. 그러면 또 당황하셔서 다시 풀게 되고, 그러면 또 받아가지고 또 하게 되면 그대로인 것 같아가지고 다시 더 풀게 되고, 그 다음번에 했을 때는 또 콸콸 나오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겁니다. 멘붕에 빠지기 시작하시는 거죠. 당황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원두 한 1kg 정도, 2kg 정도는 금방 버려버리시는 거죠. 돈이 너무 아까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라인더 챔버 안에 들어있는 거는 꼭 버리셔야 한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을 잘 보셨나요? 자, 영상에서처럼 그 그라인더 챔버 안에 남아있는 원두, 분쇄 원두가 가루들이 꽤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라인더마다 그 챔버가 아주 큰 그라인더가 있고요. 또 그라인더마다 그 챔버가 아주 작은 그 남아있는 양이 최소로 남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그라인더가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좋고 어떤 게 더 나쁘다는 여기서 말씀드릴 건 아닌 것 같고요. 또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다만 반드시 그 그라인더 챔버 안에 남아있는 어떤 일부 커피, 분쇄 커피가 남아있기 때문에 꼭 그 부분은 버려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앞선 영상에 보셨다시피 계속해서 무한반복되는 분쇄도 조절 때문에 아까운 커피들을 버리시는 경우가 현장에서 <clears throat> 사장님들이 그런 경우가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한 번씩 급하게 전화가 오셔가지고 이 막 설명을 하시는데 나중에 알고 보면 아주 단순한 문제, 그라인더 챔버 안에 남아있는 분쇄 커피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벌어진 문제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드시 분쇄 조절판, 분쇄 조절 링을 손대고 나면 안에 남아있는 걸 버려야 된다. 일반적으로 포터필터 한 2번 정도 버리시면 거의 다 버려지니까요. 꼭 버리시는 거를 잊지 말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